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은행 가는 시간을 저금해드리는 뱅대리입니다. 오늘은 버팀목 대출, 디딤돌 대출, 신생아 특례대출 이런 기금대출을 할 때 무조건 필수로 선행해야 하는 자산심사에 관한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처음 신청을 하는 방법부터 세부적인 내용까지 자산심사에 관련된 질문을 주셨던 내용들에 대해서 뱅대리가 쉽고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산심사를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신청이 가능한데요. 첫 번째는 은행 창구에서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비대면으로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은행 창구에서는 자산심사에 대한 동의서를 받고 은행에서 심사 접수를 직접 하게 됩니다. 처음에 신규 상담을 진행하시거나 어느 정도 서류 준비가 되었다고 판단되신다면 아예 은행 창구에서 신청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조금 더 빠른 진행과 은행에 방문하는 횟수를 한 번이라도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비대면 접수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기금이든든 사이트에서 접수를 하시면 되는데 이때 적었던 내용들 중에 대부분은 은행에서 대출 심사 시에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자산심사 관련하여 가장 많이 오해하시고 질문하시는 내용 열 가지를 선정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자산심사 통과와 은행심사는 아예 별개입니다. 자산심사 적격 판정을 받는다고 해서 대출심사가 통과된 것은 아닙니다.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자산심사가 통과되면 왜 은행에 따로 심사를 받아야 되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자산심사는 말 그대로 그 사람의 자산이 얼마나 있는지만 국토교통부에서 평가해주는 심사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버팀목 전세대출의 경우는 삼억 사천오백만 원, 디딤돌 대출의 경우는 사억 육천구백만 원. 이 자산이 넘으면 기금대출이 불가하고요. 그 기준이 통과된 사람만이 대출 심사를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자산심사는 두 번 통과되어야 됩니다. 먼저 자산심사는 사전에 한 번, 그리고 사후에 한 번 총 두 번을 통과해야 합니다. 보통 사전심사와 사후심사라고 말하는데 사후심사의 경우 처음 자산심사를 신청한 날로부터 한 달에서 많게는 한 달 반 뒤에 한 번 더 하는 과정입니다. 이때 사전심사의 경우는 은행권에 있는 자산과 행정안전부, 국토교통부에서 수집할 수 있는 자산을 대상으로 한다면 사후에 하는 자산심사의 경우는 사회보장원 보건복지부에서 수집하는 정보까지 포함하여 한 번 더 대출을 받으시는 분의 자산을 검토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후자산심사까지 통과돼야 대출이 마무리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산으로 인정되거나 제외되는 부분 중 헷갈리는 부분을 알려드립니다. 고유번호증을 통하여 만든 단체 회비 통장 등은 자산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금융기관에서 사용 중인 마이너스 통장과 대부업의 대출금 등은 부채에 잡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이용 중인 전세나 상가의 보증금 등은 모두 자산으로 잡힐 수가 있으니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자산 초과로 부적격이 뜨면 열흘 안에 이의 제기를 해야 합니다. 이 경우 해당되는 내용을 국토부의 자산심사 담당자에게 문의하시고 소명자료를 열흘 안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열흘 안에 소명을 하지 못하면은 신청하신 대출 내용이 모두 소멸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의 제기를 통해서 이 열흘의 기간이 대출 심사 기간에서는 유예되는 부분이 있으니 나중에 이 부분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자녀들의 자산은 심사 대상이 아닙니다. 본인과 배우자의 자산만이 심사 대상이 될 뿐 자녀들의 자산은 심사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해외에 있는 본인의 자산도 심사 대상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기금 이든든에서 신청한 내용 중에 수정이 되는 부분이 있고 수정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금 이든든에서 자산심사 신청을 할 때 신청 금액, 대출 상품, 실행 예정일, 담보의 종류 등은 은행에서 심사할 때 변경이 되지만 버팀목으로 신청을 했는데 디딤돌로 변경한다, 뭐 이런 등의 내용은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이럴 경우 신청을 다시 종료하고 재신청을 해야만 합니다. 일곱 번째, 배우자가 무조건 은행에 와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비대면으로 동의서를 받아 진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만 이럴 경우 배우자분이 사전에 해당 금융기관 스마트뱅킹과 공동인증서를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갖추어져야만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 부동산의 경우 지방세법상의 시가표준액으로 자산을 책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간혹 본인 소유의 부동산이 어떤 기준으로 가격이 책정되는지 몰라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이 기준은 매년 그 기준에 맞게 국토부에서 갱신하여서 고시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그렇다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분양권 등의 경우는 어떨까요? 이 경우에는 신청하는 날까지 본인이 납부한 금액까지만 자산으로 잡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자산심사 부적격이 떴을 때 소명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의 신청 방법은 처음 자산심사 신청할 때와 마찬가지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산기준이 초과돼서 허그로부터 부적격 에스엠에스를 받으신 분은 기금이든든 사이트 또는 신청하신 은행 영업점에 소명자료를 첨부해서 이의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업점 상황상 고객이 인증서를 설치해드리고 또 개별 안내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기금이든든 사이트를 이용해서 이의 제기를 하시는 방법이 대부분입니다. 이때 자산을 초과한 세부 내역을 알고 싶으신 경우에는 허그 홈페이지 아래 주소에서 가능하며 구체적으로 아래의 주소를 활용하시면 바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신생아 특례랑 버팀목 디딤돌 대출, 이렇게 기금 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필수로 거쳐가야 하는 관문인 자산심사에 대한 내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산심사는 은행에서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저도 물어보시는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인 것을 답변을 못 드릴 때가 많은데요. 혹시 자산심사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셨던 분들은 오늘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 영상 외에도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뱅대리가 가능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